자, 이번에는 원기둥의 겉넓이 자, 구할 거야. 얘도 기둥이니까 오케이. 원기둥 그려보면 보세요. 요렇게, 어, 그렇지, 요렇게 두 밑면이 평행하고 합동. 똑같이 얘도 기둥이니까 기둥의 겉넓이는 그렇지, 어떻게 구할 거냐면 밑넓이 곱하기 이 플러스 옆넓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앞에 각 기둥의 겉넓이 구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런데 잘 봐. 자, 주어지는 건 뭐가 주어지냐면 원 기둥의 밑면인 원의 반지름이 주어지고, 그리고 자, 원 기둥의 높이가 주어진단 말이야. 자, 이거 모선이 주어지기도 하고, 자, 높이라고도 한단 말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문제에서 자, 밑면의 원기둥의 밑면인 원의 반지름과 이렇게 높이 h가 주어지면, 오케이. 그러면 나는 오케이, 얘를 한번 그냥 한번 처음이니까 얘를 전개도를 그려보면, 전개도를 한번 그려보면 옆넓이가 뭐가 된다고? 그렇지, 직사각형이 된다고. 그리고 밑넓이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겠지. 원은 아무데나 그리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계산할 때 여기 반지름이 R이니까 자, 밑넓이 한번 구해보자. 알겠지? 밑넓이는 오케이, 어떻게 돼? 파이 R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보자. 다 알고 있는 건데 원이 있어. 이렇게 반지름이 R이야. 그러면 원의 넓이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파이 R 제곱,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그리고 이 원의 둘레의 길이는, 원의 둘레의 길이는 헷갈리면 안 되지, 그지? 이 파이 R 이렇게 구하는 걸 일단 알고서 들어간다. 오케이. 자, 그래서 밑넓이는 자, 파이 R 제곱 이렇게 구한 거야. 좀 이따가 밑넓이 곱하기 이를 할 거야. 그대로 또 이제 옆넓이를 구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봐봐. 자, 요 직사각형 옆면은 직사각형인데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여기 높이 그대로 알려준단 말이야. 알겠지? 중요한 건 요 가로의 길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자, 요 길이랑 밑면인 원의 둘레의 길이, 요 길이가 같겠지, 그지? 얘가 얘를 감쌀 거니까. 그러니까 요 원의 둘레의 길이가 바로 가로의 길이가 되겠다. 얼마가 되겠어? 다 같이 이 파이 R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오케이, 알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요거만 잘 기억하면 되는 거야. 자, 이 원기둥의 옆 넓이는 직사각형인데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밑면인 원의 둘레의 길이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되겠다. 그래서 옆넓이는 자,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얘를 공식으로 외우지 않아도 되고, 알겠지? 그런 다음에 자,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거야. 공식을 외울 건 아니고, 알겠지? 자, 그냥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건 원의 넓이, 어, 밑넓이가 원이 되니까 원의 넓이 알아야 되고, 자, 원의 둘레의 길이가 이 파이 알이라는 거, 원의 넓이가 파이 알 제곱이라는 거, 이렇게 알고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 오케이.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테니까 잘 봐. 자, 원기둥의 겉넓이를 물어봐서 가는 거야. 테마하는 거 봐봐. 이제 실제 문제 풀 때 이렇게 푸는 거야. 자, 밑넓이는, 오케이. 밑넓이는, 자, 원의 넓이니까 어떻게 됐어? 그렇지. 파이 알의 제곱. 반지름이 삼이니까, 그지? 그래서 얼마 됐어? 구 파이가 된 거 기억하시고, 옆넓이 주의해서 알겠지? 요 가로의 길이, 요 가로의 길이가 자, 밑면인 원의 둘레의 길이. 그래서 이 파이 삼. 요게 가로가 되는 거고, 세로는 오가 된다는 거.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육, 오, 삼십 파이. 파이 빼먹지 말고, 알겠지? 그래서 원기둥의 겉넓이는 그 밑넓이가 두 개 있고 옆넓이 한 번에 계산했어. 이렇게. 그지? 그래서 얘는 십팔 파이니까 계산해서 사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다. 이 문제 푸는 걸 잘 봐주면 되겠다. 그지? 오케이. 자, 사십칠 번 보자. 이제 밑면인, 밑면의 둘레의 길이가 육 파이고 높이가 십인 원기둥의 겉넓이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 그냥 봐봐. 그러니까 뭐 그냥 그려보란 말이야. 선생님이 제일 중요한 건 계속 그 입체 도형을 그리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했어. 알겠지? 선생님 그냥 대충 이렇게 해서 음, 그리는 건데, 자, 일단 요 밑면의 둘레의 길이가, 둘레의 길이가 반지름이 알이면 이 파이 알이잖아. 그지? 근데 그 놈이 육 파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둘레의 길이가 육 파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알은 얼마겠어? 이 파이에다 뭐를 곱해야지? 그렇지. 삼을 곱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알이 삼이 되는 거야. 반지름이 뭐 알아냈어? 삼 알아냈고, 오케이. 그래서 그런 다음에 여기 높이가 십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래서 겉넓이를 이제 구하러 갈 거야. 자, 밑넓이는 원의 넓이 파이 알 제곱. 그래서 구 파이, 파이 알 제곱 해서 구 파이가 되었고, 옆넓이는 조심해서 가로의 길이가 밑면인 원의 둘레의 길이 이 파이 삼, 육 파이인 거 좀 전에 알려줬다. 그지? 즉, 요 가로의 길이를 알려준 거야. 그지? 그래서 육 파이 곱하기 세로 높이가 되겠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계산했더니 육십 파이. 그래서 원기둥의 이제 겉넓이는 밑넓이가 두 개 더하기 옆넓이, 이렇게 얘는 십팔 파이. 답은 칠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이 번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사백팔 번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자, 어렵지 않다. 이번에는 원기둥의 겉넓이가 육십사 파이라고 했어. 자, 보면 일단 보자. 자, 밑넓이부터 계산해보자. 파이 r 제곱 빨리 계산할 수 있겠다. 그지? 이렇게 되고, 자, 옆넓이는 오케이. 자, 가로의 길이가 이 파이 r이니까 여기 지금 가로의 길이가, 옆넓이는 직사각형인데 가로의 길이는, 길이는 오케이. 가로의 길이는 요 원의 둘레의 길이. 그래서 이 파이 사 곱하기 세로가 h 이렇게. 그럼 계산해주면 얘는 팔 파이니까 팔 파이 h 이렇게 써주면 된단 말이야. 자, 곱셈기호 생략해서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밑넓이가 두 개 있고 거기다가 옆넓이를 더하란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쓸 때 얘를 어떻게 쓸 거냐면 팔 에이치 파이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 알겠지? 자, 그러면, 그러면 그걸 계산했더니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으니까 팔 파이 h, 자, 는 자, 육십사 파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계산할 때 h를 구하면 되는데, 자, 요거 계산했더니 얼마 됐어? 삼십이 파이가 됐단 말이야. 그래서 팔 파이 h, h를 구하기 위해서 팔 파이 h만 두고, 자, 플러스 삼십이 파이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파이가 돼서 얼마 됐어? 삼십이 파이가 되었다. 양쪽에 팔 파이에다 뭐를 곱해야지 삼십이 파이가 돼? 그치? 사 이렇게 h 사 구하면 되고, 양변을 팔 파이로 나눠줘도 되고. 자, 그렇게 해서 h 구하는 것까지 마무리했다.